네, 안녕하세요. 저 TMNumbers의 조승철입니다. 어, 오늘 저는 그 독일 하노버 지역에서 매년 열리는 하노버 산업 전시회에 한번 참여해 봤습니다. 매년 이 제조 산업의 동향을 파악하기 위해서 참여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특별히 영상으로 어, 많은 분들과 하노버 메세 현장을 좀 나누고 싶어서 영상으로 한번 제작해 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하노버 메세 한번 가보시죠. 어, 본격적으로 우리 전시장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천이십오 년도 홀 플랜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크게는 이렇게 나눠졌습니다. 이렇게 십삼, 십이, 십일 홀이 주로 이제 에너지 쪽이 있습니다. 특별히 올해는 어, 압축기가 특별 섹션으로 지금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은 구 번서부터 사 번까지가 있는데, 여기가 이제 제조 공정 자동화 관련된 하드웨어 관련된 기업들이 지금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삼 번 쪽은 이제 전통적인 이제 금속 소재라든지 아니면 고분자 소재 관련된 기업들이 있고요. 옆으로 넘어가면 이 번 홀이 이런 알앤디 성과물이라든지 스타트업들의 그 전시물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서 오늘 이렇게 십칠, 십육, 십오, 십사까지 와서 마칠 텐데요. 십칠에서부터 십사 번까지는 소프트웨어 중심의 기업들 중심으로 이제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의 이제 동선은 이렇게 들어와서 에너지 쪽을 보고 하드웨어를 보고 이렇게 지나서 다시 이제 소프트웨어까지 어, 돌아 나오는 일정으로 하겠습니다. 안에 이제 전시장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현재 여기가 이제 십삼 홀인데 에너지 관련된 기업들이 지금 전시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내려가서 우리 에너지와 관련된 기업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멘스 에너지는 에너지 전환을 위한 첨단 솔루션을 좀 선보이고 있는데요. 수소 생산부터 시작해서 저장 기술까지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이제 제조 산업에서의 이제 수소 중심의 에너지로의 전환을 이제 지멘스가 본격적으로 나서고 있는 것이죠. 이 수소 에너지가 상당히 강조가 되다 보니까는 수소뿐만이 아니라 공기 압축 그리고 진공 이런 부분들이 제조 현장에서의 상당히 그 중요성이 강조가 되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아, 지나가다가 지금 뭐 차이나, 뭐 Invest in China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중국이 상당히 약진을 하고 있다. 정말 그 물량 공세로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이 많이 안 나와 있는데 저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위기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네, 이제 그 하드웨어 관련된 업체들이 전시되어 있는 곳으로 왔는데요. 제조 현장에서 데이터에 대한 중요성이 더욱더 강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하드웨어 중심이었다라고 한다면은 이러한 소프트웨어 중심으로의 공장으로의 이제 변화가 되면서 플로우 데이터들을 갖다가 어떻게 획득을 하고 표준화하여서 우리가 아카이브를 할 것인지 그러한 부분들이 상당히 강조가 되고 있고, 그럼에 따라서 다양한 센서라든지 그러한 기술들이 많이 어, 등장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그런 생성형 에이아이에 비해서 그 머신러닝의 경우에는 대부분이 프로세스 공정에서의 비전 기술과 함께 이런 고장 예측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불량 검출, 그런 아주 특화된 분야에 이제 좀 초점이 맞춰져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에 대한 중요성이 상당히 많이 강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생성형 에이아이가 이렇게 어떻게 도입이 될 것인지 그러한 계획들이 좀 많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올해는 이런 생성형 에이아이가 어떻게 이제 도입이 됐는지 실제 이제 활용되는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정형화된 그러한 과업에서 로봇에 대한 사용이 상당히 늘어났고, 그러다 보니 로봇의 종류도 다양해졌고, 특, 특히나 어떤 물건을 집는 그리퍼 기술과 관련된 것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기존에 이제 피엘씨 기반으로 해서 상당히 정형화된 업무 중심이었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어, 산업용 피씨 중심으로 해서 이러한 유연한 그런 생산 공정 변화, 그래서 다품종 소량 생산을 위한 어떤 수직 계열화에 좀 초점을 맞춘 그러한 방식으로 이런 제조 현장과 관련된 장치가 변화하고 있다. 뭐 그러한 것들이 어, 핵심적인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멘스 솔루션을 적용해서 비정형화된 공정을 어, 소프트웨어적으로 정의하고 디지털 트윈으로 구현해서 좀 유연성 있게 공정을 전환한다든지 에이아이 기반에서 어, 다품종 소량 생산에 적합한 제조 공정을 도입하는 형태로 지금 지멘스가 실제 구현을 해본 사례로 보입니다.
오, 여기는 이제 슝프라고 하는 기업인데요. 상당히 많은 이런 그리퍼와 관련된 것들이 나와 있어요. 이러한 뭐 기존의 뭐 엠씨티라든지 이런 공작기계에다가 어떤 대상물이라든지 아니면 공구를 갖다가 각자 이제 알아서 이제 변화시킬 수 있는 기존 그런 공작기계에다가 같이 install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보입니다. 아, 네, 이제 하드웨어 쪽 거의 다 보고 마지막 관에 왔는데요. 다른 전시장에 비해서 좀 썰렁하긴 한데요. 그 전시장 하나 전체가 그 중국어로 되어 있어요. 저는 이게 참 무시할 수 없는 그러한 또 트렌드인 것 같기도 합니다.
예, 거대한 그런 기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보시면 이렇게 뭐 캐스팅으로 만들어진 금속 제품들, 뭐 그런 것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뭐 다양한 업체들이 와 있는데, 이런 소재 쪽은 이런 동유럽이라든지 튀르키예, 그리고 뭐 중국 빠지지 않고 뭐 멕시코, 이렇게 어찌 보면 좀 선도국보다는 이런 후발국 그런 이제 기업 국가에서 많이 참여를 했습니다. 뭐 여기에서도 한국 기업들을 찾아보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여기는 주로 이제 연구개발 성과물이라든지 아니면 스타트업들 위주로 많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막스 프랑크라든지 아니면 프라운호퍼, 그리고 뭐 케이아이티 뭐 연구소 그런 쪽에 연구 성과물이 많이 있는데요. 여기 오시면은 지금 당장 단기적으로 이렇게 산업화되지는 않지만은 어떤 새로운 연구개발을 갖다가 이런 유럽에서 특히 독일에서는 어떤 부분을 하고 있는지 저희가 좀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재밌어 하고 이것을 시간을 많이 보내긴 합니다. 프라운호퍼, 뭐 독일의 이런 산업기술과 관련된 종합연구소라고 할 수 있죠. 독일 연방정부로부터 이제 지원을 받아서 연구개발한 성과물들을 많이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더라고요. 당장 지금 제조 현장에서 쓰이지는 않지만은 그런 좀 더 먼 미래의 새로운 제품과 관련된 것들, 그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막스 프랑크에서 그 연구개발한 성과물 같은데 이러한 토카막 방식이 아니라 스텔라라이터 이러한 설계한 결과물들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당장에 이렇게 그 산업기술뿐만이 아니라 어떤 기초 원천 연구개발 성과물에 대해서도 좀 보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퀀텀 그 양자 기술 자체가 상당히 관심이 많아진 것 같기도 하고, 양자 기술이란 것 자체가 상당히 다양한 원리와 다양한 활용이 되다 보니까는 어, 이곳에 오게 되면은 다양한 양자의 기술을 좀 맛볼 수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소프트웨어 쪽으로 오니까 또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이번에 엠에스에서 롤스로이스와의 협력 사례를 가장 대표 사례로 가져왔는데요.
음. 아,
어, 엠에스랑 지메스 그리고 롤스로이스가 함께 협력하고 엔비디아가 저희 이 에이아이에 적용시킬 수 있는 이제 플랫폼을 또 제공해서 설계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모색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뭐 구글 클라우드에서도 상당히 많이 나와 있는데, 이 하나하나는 다 이렇게 실제 구글 클라우드 서비스를 뭐, 뭐 지에프티라든지 뭐 보쉬, 뭐 액센처 이런 쪽에서 이제 활용을 한 사례들을 갖다가 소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전통적인 이알피 기업인 그 셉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제조하고 물류 이 관련된 솔루션을 선보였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하드웨어하고 이렇게 좀 같이 융합을 해가지고 기존의 어떤 소프트웨어 중심의 그런 기업에서의 좀 탈피를 하고 있다. 즉, 이제 앞으로 점차 이 좀 기업들 간의 그러한 장벽이라고나 할까요? 그런 것들이 모호해질 거는 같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를 이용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좀 더 생산성을 올릴 것인가, 예, 거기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지나다가 되게 또 반가운 또 한국 기업을 하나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공지능과 관련돼서 고객 맞춤형으로 원하는 다양한 서비스와 솔루션을 갖다 제공하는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하와이까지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 통신 쪽 디바이스 업체인데요. 다양한 뭐 에이아이를 표방은 하고는 있지만은 어, 실체가 이렇게 뭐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해가 어, 짧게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잘 보이지는 않고, 다만 이렇게 지연 없는 그리고 안전한 데이터 통신을 위한 이런 솔루션이라든지 그런 장비들을 어, 많이 들고 나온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이제 퀵하게, 정말로 퀵하게 한번 쭉 돌아보면서 저희가 느낀 것들을 갖다 한번 정리해 봤어요. 에너지 쪽으로는 보면은 수소 중심으로 해서 제조 에너지가 좀 재편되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고요. 그리고 하드웨어라든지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에도 생성형 에이아이가 이제 조금 적극적으로 도입이 되면서 예전에 이제 프로세스 중심의 어떠한 자동화에서 비프로세스 산업 어, 분야까지 이런 자동화되는 그러한 추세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점차 이러한 그 제조와 관련된 기술의 어떠한 그 장벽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상당히 약해질 거는 같고, 우리나라 기업 같은 경우가 이제는 이러한 공정기술이라든지 그런 것보다는 좀 더 혁신적인 제품 기술을 갖다가 만들어내는데 좀 더 주력을 해야 하지 않을까. 그리고 어 지금 현재 조금 늦은, 늦었는지 어쨌는지는 저희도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지만은 이러한 에이아이 기반의 자동화된 그런 소프트웨어 중심의 그런 공장을 갖다가 이 우리 제조 현장에 잘 빠르게 잘 정착시키는 그런 필요성이 있다라는 것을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나중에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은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